안녕하세요. 건강과 행복을 부르는 풍수지리 책 작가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경기도 광주시 고산동 오백십칠 번지 이쪽 명당 자리와 바로 요 밑에 아파트 보이죠? 이 아파트가 왜 어떤 동이 이 용맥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지 네이버 지도를 통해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전원주택지를 보시면 어떻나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완전히 이런 형국은 완전히 명당의 조건을 갖추었다. 자, 용맥이 이렇게 예쁘게 뻗어나왔고, 자, 우백호가 온몸을 구부려서 사랑해 하고 있고, 좌청룡도 이렇게 커버를 주면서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어, 우백호는 뭐죠? 재물. 그렇죠? 어, 우리가, 어, 요즘은 금융치료가 치료가 최고라고 하죠. 그래서, 어, 우백호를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거기에 맞먹는 좌청룡도 너무 좋습니다. 좌청룡은 말 그대로 힘이죠. 힘이고 권력이고 신용, 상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 있으면 신용도 좋고 재물운까지 아주 올라가는 좋은 자리죠. 바로 요 옆에 또 좋은 자리 보이죠. 이게 공장터로도 좋은데요. 자, 이 자리도 보시면 이쪽에 우백호가 너무 예쁘고 좌청룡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도 우백호, 재물의 기운이 더 강하다. 우백호는 이렇게 사랑을 주고 있고, 좌청룡은 살짝 이렇게 여기 입장에서 보면 외면을 하고 있죠. 좀 화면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우백호는 너, 너무도 사랑해 하면서 이렇게 온몸을 이쪽으로 이렇게 사랑을 주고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자, 좌청룡은 어떻나? 이쪽으로 살짝 아니, 너, 나는 너는 별로 사랑하지 않아. 이쪽만 사랑해. 그러고 있죠. 그래서 이쪽 입장에서는 우백호를 더 잘 얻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쪽 입장에서는 우백호와 좌청룡을 모두 잘 얻은 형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아파트가 재미있는 모양이 하나 있는데요. 이 서쪽에서 뻗어나온 용맥이 어떻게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렇게 쫙 이렇게 고개를 살짝 들면서 위로 이렇게 향하고 있죠. 그러면 이 용맥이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이 아파트 단지로 이렇게 쫙 이렇게 활을 쏘듯이 쏴주고 있죠. 그러면 이 사정권에 들어간 요런 동들, 그렇죠. 요런 동들은 정말 그 이 기운을 그대로 온팍 다 먹고 있죠. 이 동도 잘 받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용맥이 받는 자리 쭉 들어가면 요 동도 좀 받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데는 말 그대로 아파트지만 이 용맥과 이쪽 배산의 기운이 잘 맞아 떨어지면 명당의 조건이 된다. 이 아파트 입장에서는 여기도 우백호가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좋은 명당 라인이 하나 있을 수가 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해주면 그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이 아파트를 묻지 마시고 아무 라인이나 다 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라인마다 기륭이 다르다. 그래서 어, 분명히 명당 라인이 충분히 있다. 이쪽에 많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음, 마지막 선택은 꼭 풍수지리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야 명당 라인에 들어갈 수가 있다. 제가 항상 강의해 드리죠. 그래서 제발 묻지 마시고는 사지 마시고 마지막 선택은 꼭 풍수지리 전문가 자문을 받고 어, 이렇게 어, 매매를 하신다면 이 힘찬 용맥 기운까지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꼭 누군가 아파트 여기서도 여기 용맥 못지않은 좋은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도 광주의 어, 전원주택지와 아파트 자리 너무 멋진 자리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또 구독, 좋아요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어, 또 그 경기 광주 아니고도 전국의 어, 용맥 명당 자리 제 어, 유튜브 영상에서 검색하시면 다 있으니까 어, 이사하실 때 풍수지리 따지시는 분들은 꼭 또 검색하셔서 좋은 곳 이사하셔서 발복하시기 바랍니다. 또 벌써 영상 아쉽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